이거 아닌 것 같은데?
당신이 앉아서 해야지. 불빛이 다 막아가지고 어둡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잘 나와?
이건가? 아, 나 무서워. 못 끼겠어. 이거 같아. 이거 같아.
어,
아우, 켜버렸다. 아휴.
응, 맞네.
이거 맞는 것 같네?
응, 맞네.
맞네, 맞네.
딱 소리가 왜 안 났지?
맞네. 그게 안쪽, 어, 맞아.
딱 소리가 왜 안 나?
응, 됐어.
아닌 거 아니야?
엄마, 사이즈
해봐. 아니,
맞는 거.
해봐.
니 해봐.
엄마가 해봐야지. 아, 일단. 이건가? 이건가?
아니지.
엄마 오른손에 차?
이쪽, 이렇게 차줘. 어,
아, 이거지? 이렇게?
오케이.
이거, 크게 할까, 하나? 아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맨 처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걸 먼저 꼽고,
음. 아, 코디 꽂고, 어,
그래?
이걸, 만약에 이걸 이렇게 꼽고, 이걸 안으로
그렇게 하는 거야?
안으로 넣는, 어유 신기하네.
넣어야 돼. 이렇게 안으로.
오,
어, 맞아, 사이즈 맞아?
어, 맞아.
아, 근데 엄마 그냥 큰 사이즈 하는 게 좀 더 안전빵인 것 같아. 그냥 이거 끼면 돼.
왜?
이거랑 이거랑.
아, 됐는데?
그래?
아니, 그냥.
응,
큰 사이즈하고 두 개 있는 거야?
응. 근데 엄마 이거 해보자.
응. <laughs>